이것은 무엇에 해당되겠어요? 저걸 묘로 본다 하면, 예, 예, 순전. 야물잖아요.
순전이 맞는가요?
예, 입수 순자, 순전.
약간 야무르구만, 순전이.
예.
그러면 자리는 제, 제자리가 없구만.
음, 이제 들어가서 한번 또 봐봅시다.
제자리.
일단은 순전이 아물고,
내가 물이 있고,
예. 이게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자선을 했고, 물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우선에 돌아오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물이 쩌적쩌적 나오니까, 이쪽에 입수가 물이 나오니까 여기를 계혈이라고 했다. 지금, 지금 이렇게 물이 시내 물소리가 날 정도니까 많은 수량이에요.
그, 그, 그,
예.
여기가, 여기가 자리라고만, 여기가 개라고만 이렇게 본다 그 말이요.
예. 예, 예.
그 자리가 개, 개의 자리라고
예. 이런 것은 이제 싼 것이지만은, 어, 여기는 진짜잖아요.
그러죠.
예. 그래서 이제,
그쪽에 다, 다 뒤쪽에
예.
깊지 않은 뭔가 물이 잘잘 나오네.
예. 이것은 지금, 어, 선이, 예. 백호선익이잖아요. 백, 예.
나무라 선입도.
백호선이 아무로. 지금 선이가 앞으로, 안으로 들어갔어요.
음, 안으로 들어가는.
음, 예.
저쪽, 저쪽에도 있는 것 같아.
어, 저쪽에, 예, 예, 중심부.
그러니까 중심부나 해봤네.
저쪽에도 있으면 이제 금상첨화인데, <laughs> 백 점짜리는 없을게.
대림시장 보면 시내버스 단지 있어요.
용이 지금 요리 내려왔어.
어, 그랬구만.
조금 내려놓고 골목이나 이쪽 쭉 내려보면
예. 요리 내려왔어. 근데 이제, 어, 이쪽으로 이제 좀 크게 질랑게 이쪽으로 붙였겠죠.
아, 그 대림시장 그저 우리 시내버스 단지 있잖아요. 대림시장 쪽에.
여기도요.
예. 여기도 선익 있어.
예.
음.
어, 대림시장 건너편.
어, 건너편에서 골목으로 가서.
그래서 이제 명당의 조건은 갖췄다. <laughs>
아, 뭐,
명당의 조건은 갖췄다. 그래서 이제 한 바퀴 돌아보시고 저 뒤에 입수정으로 한번 가보시게. 안 높은 게. 예. 요리 한 바퀴 돌렸어, 안 순전을.